대충 감 오시는 분 있으세요?
가며?
네.
그러면 지금 텔레비에 들썩거리고 뭐 지금 한참 시끄럽고 혼란 속에서 있으면은 뭐 삼성?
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도경천왕사예요.
네, 선생님 반갑습니다.
네.
네, 선생님.
네.
제가 다짜고짜 이렇게 와서 사주를 하나 가지고 왔어요. 자, 선생님 준비되셨나요?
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씨예요.
네.
남자.
네.
네. 천구백육십팔 년 음력으로 오월 이십팔 일이에요.
나라를 갖다가 흔들고 있는 사람이네.
나라를 갖다가 흔들고 있는 사람?
네. 나라를 흔들고 있는 사람인데 굉장히 이 사람은 어, 복잡하네. 복잡하고 구설이 많은 사주고, 응, 명예도 굉장히 높은 사주가 정확한데. 그러면서 지금 시끄러움이 굉장히 많을 텐데 이 사람.
맞아요.
어, 시끄러움이 굉장히 많고 구설이 있다고 강권에서 힘들면서 마음을 갖다가 너무 복잡하게 만드는 사람이 이분 같은데 누구세요?
앞으로나 뭐 내년이나 내후년 앞으로 좀 어떤 일들을 계획하나요?
예. 이분의 마음이 지금 올해 경자년에는 이 사람이 굉장히 혼란 속에서 빠져 있는 입장이 끼어 있거든요. 그래서 인간의 시비에 구설에 강권에 나라를 정체로다가 시끄럽게끔 많이 만드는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뭐 굉장히 유명한 건지 모르겠지만 나는 어, 이분이 뭐 텔레비도 빵빵 나오는 사람 같기도 하고, 어, 그래서 들썩거리는 사람인데 뭐 정치도 흔들게 했고 경제도 흔들고 나라를 흔드는 이 사람이니까 우리나라에서 대한민국 따지고 보면 이 사람이 없으면 안 되는 사람이 지분이라고 할까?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지분을 다 갖고 있다고 보면 되겠죠?
네, 맞아요.
아, 그래요?
네.
어, 지금 오월 이십팔일 생일이면 오월달, 유월달이 지나가서, 어?
네.
어, 지나가서 구설이 조금 가시면서, 어, 내가 간제에서 오고 갔던 것이 눌러주면서 마음이 뜨는 상황이 정확히 있습니다.
네.
근데 올해는 경자년은 안착이 되지만 하, 내년에 신축년을 따지고 보면 이천이십일 년도를 봤을 때 이 사람이 계획한 게 있을 겁니다.
네. 네.
무슨 업체로다가, 업체로다가 세계로 내가 활성화를 시킬까 갈까 말까 이런 계획도 생기는 사주가 껴있거든요.
맞아요. 네. 예.
아, 누군데?
그래서 대충 감 오시는 분 있으세요?
가며?
네.
그러면 지금 텔레비에 들썩거리고 뭐 지금 한참 시끄럽고 혼란 속에서 있으면은 뭐 삼성?
오. 삼성전자 부회장 이재용 사주예요. 아. 박수. 우와.
아니, 이분이 뭐 사주 자체가 오월 이십팔일이라며요.
네.
그러니까 나는 나오는 대로 신점으로다가 있는 그대로 받은 것 뿐이니까 내가 궁금했죠.
네.
들썩거린다고 하는 자체가 누굴까 이게.
뭐 아니야, 나 아까 나라가 마음이 들썩인다 하시고.
네, 들썩거린다고 제가 얘기를 했잖아.
네.
응, 이분 때문에 나라가 들썩거리는 입장이 끼면은 우리나라는 굉장히 힘들 것 같은 사주가 돼버렸으니 그러면 삼성 아닐까요?
네. 맞아요, 선생님.
어, 그래서 원래 우리나라는 사람들은 그렇잖아. 잘 나가면은 좋아되는 거고 구설도 많고 시비도 많고 무슨 소리들은 다 듣는 사주가 끼어있잖아.
네.
어, 근데 이 사람이 평택에서 내가 뭐 생각을 했다. 사업을 갖다 분할을 생각을 했다. 이거 했어도 해기는 해더라도 다시 다른 나라로다가 결정을 갖다 할 것 같아요. 그러면 앞으로 우리나라가 계기가 앞으로 이분 때문에 오 년에 겹쳐서 본다면 오 년을 갖다가 보게 된다면 삼, 사 년 있다가 이 사람이 계획상에 지금은 바로 마음의 계획을 갖다가 숨겨놓고 있어도 삼, 사 년 있다가는 정확히 해로 간다 소리밖에 안 나와요.
네. 음.
그러면 정말 오 년 뒤에는 우리나라가 가면 갈수록 너무 힘들어진다. 힘이 없어진다.
네.
그래서 너무 속상하다. 우리 국민을 갖다가 봤을 때, 시민을 봤을 때, 그런 걸 봤을 때 불쌍하지 이분으로 인해서 불쌍하다 소리는 않겠어요.
네. 이재용 부회장의 또 감정선까지도 선생님께서 좀 느끼신 것 같은데 요거 관련돼 가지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네. 네.
그럴 때는 여기 이제 수원 도경천왕사 선생님께 한번 또 뭐 주식 관련된 부분이라든지 나라의 경제적인 부분이라든지 궁금하신 분들은 여기 도경천왕사 선생님께 어, 한번 살짝쿵 문의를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네, 고맙습니다. 도경천왕사로다가 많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